어떤 종목이든 쉽게 설명한다. 전설적인 트레이더 제시 리버모어는 공포에 매수하라, 피가 낭자하고 그 피가 내 것일지라도 라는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하지만 공포에 매도하고 탐욕에 매수하는 사람들이 많죠? 그건 아마 제대로 모르기 때문일 겁니다. 제대로 공부해서 알고 있어야 기회인지 아닌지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발 아래 파도만 쳐다보면 어지럽고 혼탁하지만 멀리서 불어오는 바람을 느끼면 파도의 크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에이아이는 시대를 바꾸는 바람입니다. 오늘은 시대를 바꾸는 에이아이에 반드시 필요한 반도체 종목 하나 설명드려보겠습니다. 바로 제주반도체입니다. 에어컨 구매하실 때 에너지 효율 등급 체크하시죠? 전력 효율이 떨어지면 배보다 배꼽이 더 큽니다. 스마트폰도 마찬가지입니다. 눈이 돌아갈 정도로 놀라운 기능이 많지만 금방금방 배터리가 단다면 배터리 나갈까봐 제대로 사용도 못할 겁니다. 제주반도체가 바로 스마트폰 같은 모바일 기기에 저전력 디램을 공급하는 회사입니다. 저전력 디램을 엘피디디알이라고 하는데요. 제주반도체는 엘피디디알을 중심으로 한 국내 유일의 메모리 반도체 팹리스 기업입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반도체를 설계하고 생산까지 하지만 팹리스 기업은 자체 생산 공장 없이 반도체를 설계하고 제조는 외부 파운드리에 맡기는 형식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팹리스 기업들이 시스템 반도체를 설계하는 것과 차별되게 제주반도체는 메모리 반도체를 설계합니다. 메모리 반도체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그냥 똑같이 대량 생산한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같은 디램이라도 목적에 따라 성능 전력 효율이 달라지므로 설계 최적화가 중요합니다. 전력 효율, 속도, 용량 최적화 등 기술 차별화가 필요하기 때문에 전문적인 설계 기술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데이터 센터용 디램인 서버용 디디알파이브와 스마트폰용 엘피디디알파이브는 기본 구조는 같지만 전력 최적화 방식이 다릅니다. 에이아이 서버에는 초고속 대용량 에이치비엠이 필요하고 스마트폰에는 저전력, 고속 엘피디디알이 필요한 거죠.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대부분의 기기에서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범용 메모리와 에이아이, 서버, 데이터 센터, 고성능 컴퓨팅 등 특수한 환경에서 더 빠르고 강력한 성능을 요구하는 메모리를 직접 설계해서 생산까지 하고, 제주반도체는 전력 최적화를 중점으로 고객 맞춤형 메모리를 설계합니다. 요약하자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대용량 고성능 메모리 반도체에 특화되어 있고, 제주반도체는 소형 고객사의 요구에 맞춰 커스터마이징된 저전력 메모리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삼성전자도 애플도 중국 기업들도 온디바이스 에이아이 폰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온디바이스 에이아이가 뜨겁습니다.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는 클라우드 서버를 거치지 않고 기기 자체에서 에이아이를 실행하는 기술입니다. 그런데 생각해보세요. 에이아이가 탑재되어 성능이 좋아지면 배터리를 엄청 잡아먹겠죠? 근데 아무리 좋아도 전력 소모가 커서 배터리가 금방 닳으면 쓸 수가 없습니다. 지금도 사진과 동영상을 많이 촬영하면 배터리가 엄청 빨리 소진되는데 여기에 에이아이 기능까지 합쳐지면 배터리 먹는 하마가 될 겁니다. 호텔 뷔페에 엄청나게 맛있는 음식이 즐비하지만 식사 제한 시간 이십 분이라면 누가 가겠어요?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도 제 아무리 성능이 좋아도 결정적인 순간에 배터리 방전으로 사용이 안 되면 안 쓸 겁니다. 게다가 발열 문제도 있습니다. 전력 소비가 많으면 발열이 발생하고 기기 성능이 저하되거나 배터리 수명이 단축될 위험이 있습니다. 클라우드 에이아이는 서버에서는 강력한 냉각 시스템을 사용할 수 있지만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는 기기 자체에서 연산을 수행하므로 냉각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온디바이스 에이아이에는 무조건 저전력이 제일 중요하고 그 중심에 제주 반도체가 있습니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어차피 어딜 가도 인터넷이 연결되어 있는데 굳이 온디바이스 에이아이가 필요할까? 필요합니다. 데이터 센터에서 매번 엄청난 양의 에이아이 연산을 수행하면 부담이 커집니다. 그런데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를 통해 기기에서 자체적으로 연산하면 데이터 센터로 보내야 할 정보가 줄어들어 데이터 센터 부담이 줄고 속도가 빨라지고 전력 소모도 감소하게 되는 거죠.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라고 해서 모든 연산을 자체적으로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데이터 센터가 할 일과 각자 기기가 할 일을 분담하게 되는 거죠. 설명이 쉽죠? 지금까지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본격적인 에이아이 시대를 준비하는 시점에서 데이터 센터의 과부하를 막기 위해 온디바이스 에이아이가 필요하다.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는 클라우드 서버를 사용하지 않고 기기 자체에서 에이아이 연산을 수행하기 때문에 전력 효율이 매우 중요한 요소이다. 제주 반도체가 저전력 반도체를 전문으로 설계하는 팹리스 기업이다. 또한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는 클라우드가 아닌 기기 자체에서 에이아이 연산을 수행해야 하기 때문에 빠르고 안정적인 비휘발성 메모리도 필요합니다. 이 또한 제주 반도체 사업 중 하나입니다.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는 에이아이 알고리즘과 딥러닝 모델을 기기 내부에 저장하고 계속 불러와서 실행해야 하므로 빠른 읽기 속도를 가져야 합니다. 특히나 에이다스, 자율주행 같은 자동차 에이아이 시스템에는 빠른 부팅이 필요하므로 비휘발성 메모리가 필수입니다. 비휘발성 메모리는 영어로 NOR flash입니다. 낸드 플래시라고 들어보셨죠?
낸드 플래시와 NOR 플래시 모두 비휘발성으로 전원을 꺼도 데이터가 유지되는 거지만 낸드 플래시가 쓰기와 저장 속도가 빠른 반면 NOR 플래시는 읽기 속도가 빠릅니다. 낸드 플래시가 대용량 데이터 저장에 특화되었다면 NOR 플래시는 부팅과 AI 모델, 코드 저장에 특화되어 있죠. 온디바이스 AI 기기는 AI 모델을 빠르게 불러와야 하고 전원이 꺼져도 저장된 데이터를 유지해야 하기 때문에 NOR 플래시가 필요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립니다. AI 연산 속도를 높이는 엘피디디알은 날아가 버리는 휘발성 메모리입니다. 그리고 AI 모델 저장과 빠른 부팅에 필요한 NOR 플래시는 비휘발성 메모리입니다. 둘 다 온디바이스 AI 시대에 점점 더 중요해지고 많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제주 반도체는 이 둘을 모두 공급하기 때문에 온디바이스 AI 시장에서 유리한 위치를 차지합니다. 제주 반도체는 온디바이스 시장을 주도하는 퀄컴과 미디어텍으로부터 엘피디디알 반도체 인증을 받은 국내 유일의 기업으로 두 회사의 품질 인증을 모두 획득한 업체는 글로벌 메모리 업체인 마이크론과 제주 반도체뿐입니다. 제주 반도체가 온디바이스 AI 대장주로 급등하는 이유가 되겠죠. 제주 반도체에 대한 공부는 여기까지입니다. 더 들어가면 소화가 안 되고 쉽게 설명드렸지만 이게 핵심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제주 반도체를 보유 중입니다. 조금 빨리 영상을 만들었으면 좋았겠지만 차일피일 미뤘더니 주가가 많이 올라왔습니다. 전 오늘 설명한 내용을 핵심 투자 아이디어로 담고 기다려서 수익이 많이 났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는 이제 시작인 거죠. 차트 설명은 제 블로그에 남겨놨으니 더보기 링크 확인하세요.